예, 이는 미치겠게 지역까지 생겼다. 야, 언제 상상형 되고 싶은데 얘는 글로벌까지 생겼네요. 희망이 어딨냐, 먼저. 이런 기적 전님은 이제 생각해요. 야, 아, 지키는 것좀 뭔가 좀 많이 생겼다. 야, 신기하다. 이 코알부터에서 프로스카. 이거 뭔가. 지금 또 캐릭터가 많이 없어가지고 어떨까 하는지야.
<laughs>
아, 폰이 남아있긴 하는구나.
여기가 히어로의 전장이야.
어떠세요? 어떻게 하는 걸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랑이 많다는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떨고 있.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오, 세상이 생겼군요.
그럴 때일수록 히어로가 필요하겠지?
아, 이따가 생겼다.
항구로 가봐.
거기 사정거리야.
야, 아니다, 잘했다.
어디서든 시야 확보는 중요해.
없다고.
역시 여기 기술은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빠져나가지 못하겠어.
아, 이민자가 같이 닦은다. 넌 나가라.
아직 멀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짜잔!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야, 이거는 다 털었고.
쓸모. 아직 포기 다시 실험해.
그렇지. 제다가 좀 쳐줘봐.
나쁘지 않아. 아니, 아주 아주 괜찮아. 창고라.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어떤 분이 맞았군요.
히어로 영화가 떠오르네.
아이, 나 챙긴다 해. 짠, 짠. 빨리 회복이나 해.
이 정도는 별거 아니지.
딱, 태워주고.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
아, 진짜, 잘한다.
제가 모아두면 쓸모가 있을까?
짠, 짠. 안녕.
없잖아. 어디서 이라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배급띠가 빡치네. 하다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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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갈 수 있어.
어떡해. 야, 그래도 사등. 야, 할머니 했는지, 이게 맞는지야.
난 태우는 것만 잘. 이 정도면 쓸만하겠지. 영 못 쓸 것 같으면 태워봐.
응, 재밌었다. 네.
성냥 한 개 빌어도 다 태울 수 있겠어.
좀, 좋아좋아하고. 좋아좋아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되게 좋다는 사람도 있더라.
네. 아,
난 아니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근처에 알파가 있어.
뜨겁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났어. 타는 냄새가 고약하네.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고맙다.
가장 효율적인
일단 통상에서 옷좀 적응했는데요.
기도가 닿지 않는 곳을 내가 밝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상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소한 걸 무시하면 안
배워있으니까 배워요. 어떻게 따라가고.
잘 알아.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아, 더 이상 부활할 수 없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멍청한 것 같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나이스.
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이 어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매크롬 파스, 배워주셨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체크메이트.
자, 체크메이트.
끝이야?
그래서 조금 죽지 않았군요.
또 다음 건 없고?